네, 상봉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한 주간도 모두 잘 보내고 있었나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랑 성경 봉독으로 찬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따라해주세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약 삼십구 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네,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예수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세요. 예수님, 저희들 일주일 동안 살면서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들이 있다며 이 시간 모두 생각나게 해주셔서 예수님께 용서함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 사랑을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선한 행동을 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상봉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현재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드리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예배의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붙들어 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 하나님 말씀 전할 텐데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찾았으면 선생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쓴 편지예요. 야고보는 편지를 보내 박해를 피해 이리저리 흩어진 성도들을 위로했어요. 그리고 믿음에 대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가르쳐줬어요. 믿음은 행함과 함께일 때 비로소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만 신경 쓴 나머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주위의 이웃을 돌보지 않고 사람을 차별해서 대했어요. 이것을 들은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라고 강하게 이야기했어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그 믿음이 마땅히 삶을 통해 드러나야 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따라 행하며 온전한 믿음에 이르러야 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laughs> 이번 주부터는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돼서 교회에서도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어, 아직 걱정돼요 라고 하거나 아니면 집이 너무 멀어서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곳에서 저와 함께 어, 예배를 드려주시고 제 마음 받아주세요 하면서 네, 오늘 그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의 제목은 어, 믿음으로 온전하게 해요 라는 건데요. 어, 오늘의 성경 본문은요, 야고보서인데 야고보가 누굴까요? 음, 지금까지 주로 바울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는 다른 편지, 음, 계속 서신서를 읽고 하긴 한데요. 다른 편지인데 야고보가 누구냐면요, 바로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네, 그 야고보가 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서 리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어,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사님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야고보서가 어, 바로 지난주에 무슨 얘기 배웠어요? 그렇죠. 로마 황제 네로가 엄청 기독교인들을 막 박해한다고 했잖아요. 너 이러면서 그런 거 배웠죠. 그래서 아주 많은 유대인들이 어, 한 곳에 살지 못하고 모여있기보다 다 뿔뿔이 다 흩어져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자, 따라해 볼까요? 디아스포라. 따라했어요? 한 번 더.
디아스포라. 네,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을 바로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요. 음, 그들한테 쓰는 편지예요. 그렇죠. 유대인들한테 쓰는 거예요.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그렇죠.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인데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예, 마음에 성령님을 모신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네로 황제가 그렇게 엄청 심하게 박해하는 와중에서도 어, 이 사람들은 열심히 견뎠어요. 믿음을 가지고 분명히 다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가 더 이상 슬퍼하거나 힘든 일이 없을 거야 하면서 견디고 견뎠어요. 그런데 야고보가 보기에 이 사람들에게 뭔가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음, 예수님께서는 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누구를 사랑해야 한다고 하셨죠? 옆에 있는 이웃도 사랑해야 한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이웃, 이웃이라는 것에 대한 음, 생각이 좀 많이 달랐어요. 그렇죠. 같은 유대인만 이웃이라고 생각한다거나 자기랑 비슷한 지위가 있거나 자기랑 뭔가 아무튼 어, 자기가 생각하기에 모든 사람이 이웃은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웃은 누구예요? 어? 나랑 친한 사람? 우리 엄마, 아빠는 이웃은 아니겠지만 형제? 옆집? 음, 되나요? 내가 모르는 사람은 이웃인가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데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나요? 생긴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 기쁘다 하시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오늘의 그 본문에 나오는 야고보서가 편지를 쓰고 있고 편지를 받아서 읽고 있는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차별했어요. 그쵸. 돈이 많은 사람과 돈이 적은 사람도 차별을 했고요. 어, 뭔가 지식이 많고 똑똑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도 차별을 했어요. 그러면서 막 비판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했어요. 이상하죠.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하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드러난 행동, 어, 그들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고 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가 생각하기에 나랑 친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만 어, 이웃으로 생각하고 그들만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야고보는 이야기해요. 뭐라고 하냐면 행함, 어, 이 없는 믿음은 어, 영혼이 없는 몸과 같다. 이렇게 어려운 표현을 해요. 그러면 오늘의 표현이 조금 어렵다면 여러분이 시월 한 달 동안 열심히 필사노트, 성경 따라쓰기 하면서 썼던 그것 중에 전도사님이 비유를 들어줄게요. 음, 뭐냐면 아, 알곡과 가라지 비유 기억나요? 그렇죠. 어, 주인이 자기 밭에다가 아주 좋은 씨를 뿌렸는데 어, 한밤중에 도둑이 뭐를 하고 갔어요? 그렇죠. 가라지를 뿌리고 갔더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종들이 와서 보니까 주인님, 저희는 분명히 좋은 씨앗을 심었는데 왜 이상한 씨앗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당장 다 뽑아낼까요? 라고 했는데 어, 주인이 뭐라고 했죠? 음, 가만 두어라. 어, 그들이 다 커서 추수할 때까지 라고 했는데 추수할 때가 어떤 때예요? 음, 나무면 이렇게 키가 커서 열매가 맺을 때고 벼 같은 거면 이렇게 익어서 벼가 다 붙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 노랗게 될 때를 얘기하는 거겠죠. 각자 그게 나무든 뭐 채소든 무엇이든 열매가 보인 때 그때 분리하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열매가 여러분 우리들한테 무엇일까요? 어, 내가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제 죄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셨고 그렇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제가 예수님 이름을 부르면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하는 우리들의 이 믿음. 응? 여러분들의 마음 마음 가운데 있는 성령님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시는 그 믿음이 어, 진짠지 아닌지 정말 믿고 있는지를 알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볼까요? 어, 자, 우리 친구들이 서로 같이 놀고 있었어요. 근데 어, 음, 한 여러 명은 다 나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책 보면서 놀래 라고 했고 다른 한 명은 뭐예요? 난 나가서 놀고 싶어 라고 했어요. 어, 그런데 그 여러 명인 그 사람들이 나가서 놀고 하고 싶어 라는 하는 친구들의 마음을 음, 싫은데? 저기 되게 이상하다. 어? 이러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막 이렇게 비난만 하고 너 이제 우리랑 놀지 마! 이렇게 한다면 자, 이 한 명은 상처를 받을까요? 받겠죠. 나는 나가서 놀고 싶었는데 이제 나가서 놀고 싶다고 했다고 친구들이 나랑 안 논대. 그러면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슬프겠죠. 음. 우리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아주 어렸을 때 전도사님 사촌 막내 동생이 있었는데요. 전도사님보다 다섯 살 어렸거든요. 그런데 너무 전도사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우리 저기 가서 놀자 그러면은 싫어 언니 나 여기서 놀래 이러면서 맨날 고집을 부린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너무 큰 상처를 그 막내 동생한테 안겨주었어요. 음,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끼리만 놀고 저 막내 동생 혼자 놀라 그래. 그러면서 왕따 같은 걸 시킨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기억하더라고요. 큰언니가 나 어렸을 때 왕따 시켰잖아. 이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요. 어, 전도사님한테 직접 이야기한 건 아닌데, 네, 이렇게 전도사님 엄마를 통해서 들었어요. 그 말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전도사님이 사과할 기회가 된다면 꼭 사과하고 싶고, 그때는 전도사님이 너무 어렸다, 미안하다, 혹시 그것이 상처가 되었다면 어, 그 마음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 예수님이 그 마음을 치료해 주시길 바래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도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 나만, 내 마음만 아, 감사해요 예수님 하고 치료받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의 마음도 어, 같이 그 아픈 마음이 상처가 치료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어, 예전에는 같이 안 놀아, 싫어 이렇게 말했지만, 그래 예수님께서도 우리처럼 너무나 죄가 많고 그렇게 혼자 살고 싶은 그런 어, 마음을 가진 우리한테도 같이 놀자, 우리 같이 살자, 함께 하자 하면서 먼저 우리에게 이렇게 손 내밀어 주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우리의 행동도 음, 그럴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늘 야고보서에 나오는 그 사람들처럼, 네, 어, 배고파하는 사람에게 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서가 아니라 어, 반을 나누지만 어, 우리 같이 서로 나눠 먹어서 기쁘고, 돈이 많지 않다고 해서 넌 나랑 다른 사람이야 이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도 누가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하며 함께 필요한 것을 씁시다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또 뭐예요? 나랑 생각이 달라. 그렇지만 그 친구가 왜 나가서 놀자고 할까? 왜 그런 거야 하고 마음을 물어볼 수 있게 해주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나도 나가고 싶은데 어, 오늘은 안 나가고 싶은데 한 번만 우리 같이 오늘은 여기 있고 다음 주에 나갈까? 하면서 어, 그 친구도 나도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거고 그 믿는 믿음이 드러난 거예요. 그 드러난 모습이 뭘까요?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인 거죠. 우리 모든 친구들이 어, 예수님을 믿고요. 그 믿음이 사랑으로 드러나서 온전하게 네, 하나 될 수 있는 모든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안녕.
같이 봉헌 율동하고 네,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네, 봉헌 들어주세요. 친구들 먼저 준비한 마음과 함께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
주를 예배하는 자, 주를 기뻐하는 자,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그릇 내 삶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사랑, 오직 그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자, 주를 기뻐하는 자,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그릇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자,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드린 예물을 위해서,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오늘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주님 삶의 열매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머리로만 믿고 생각으로만 가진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음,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도 사랑하는 마음을 낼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드린 모든 헌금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십일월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십일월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보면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아멘. 참 잘했어요. 이번에는 선생님 따라 손 위로 다 같이 해볼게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아멘. 참 잘했어요. 다음 주 말씀 암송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을 높여 노래를 부르자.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이시나, 온 세상 창조주 우리 모두 할렐루야.